2024년 기준 우리나라에서 하루 평균 74명이 대장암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. 그중 약 30%는 이미 전이가 시작된 상태로 발견되죠. 게다가 대장암은 40대부터 급격히 증가해 이제는 더 이상 노인성 암이 아닙니다. 혹시 이런 증상이 있다면 그저 위장병이라고 넘기지 마세요. 오늘은 남들이 잘 모르는 대장암 초기 증상 5가지를 확실한 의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립니다. 혹시 요즘 화장실 냄새가 유난히 심하다 느끼셨나요? 특히 고기 썩은 듯한 불쾌한 악취가 계속된다면 대장 내 세균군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암세포가 휘발성 화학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. 밤에 유독 가스가 차거나 잦은 방귀로 잠을 설친 적 있나요? 이건 단순한 소화 문제일 수도 있지만 대장 안에서 음식물이 오래 정체되면서 암으로 인한 장 기능 저하가 시작된 걸 수도 있습니다. 뱃살은 그대로인데 최근 바지 허리 부분이 갑자기 조인다. 체중은 줄지 않았는데 배가 더부룩하다면 장 내부에 종양이 생기면서 복부 팽만감이 생긴 걸 수 있습니다. 변기나 휴지에 검붉고 끈적한 점액이 묻어 있다면 그건 단순한 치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일주일에 2번 이상 반복된다면 점액성 혈변 즉 대장 내 출혈이 의심됩니다. 아침 식사 후 화장실 가고 나왔는데도 또 가고 싶은 느낌 있으셨나요? 이건 직장 불완전 배변감이라고 해서 직장암의 초기 증상 중 하나입니다. 배가 남은 듯한 느낌이 자꾸 드는 건 암세포가 장의 감각을 교란시키기 때문입니다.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%가 넘습니다. 하지만 전이되면 생존율은 30% 이하로 급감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보세요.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